제 유튜브 댓글에 감도라는 단어를 검색해보면 정말 무수히 많은 감도에 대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궁금했던 게 감도라는 게 도대체 왜 중요한 걸까요? 우리가 아는 발로란트 프로 선수인 텐즈, 데몬1, 아스파스 같이 이런 프로들의 감도를 쓰면 진짜 게임을 잘하게 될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발로란트에 있는 모든 프로 선수들의 감도를 매일 한 명씩 바꿔가며 따라 써볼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누구를 선택할지가 중요한데요. 제가 이제 태어나서 여러분들 태어나서 처음으로 5천 행동을 해봤어요. 제 가정사나 제 옛날 스토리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한 달에 10,000원 가지고도 생활했던 사람이에요. 라면 한 박스, 뭐 물 한 병 사가지고 그걸로 버티고 그랬어. 진짜 현대판 기아였지. 근데 어제 처음으로 5천 행동. 진짜 5천 행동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돈 빌리기. 연초 연말이라 빠지는 돈이 너무 많은데 이게 해결할 수가 없는 거야, 내 힘으로는 도저히. 형들한테는 좀 그렇고 4명의 동생들한테 딱 물어봤는데 정말 그 중에 3명이 형 얼만데? 이러고 그냥 바로 계좌에 꽂아주더라고. 눈물 나더라 진짜로. 아 진짜 힘들 때, 진짜 내가 뒤질 것 같을 때 누군가는 나한테 이런다는 게 이게 내가 살아갈 그 목표가 생기더라고 다시. 진짜 꼭 갚을게. 25일날. 25일날 안 갚으면 형 손오천 형님처럼 바로 그냥 논란 터뜨려도 돼 이랬는데 나한테 하는 말이 형이 나한테 준 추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여유 되면 천천히 갚아 이러는 거야. 예, 진짜로요 여러분들. 진짜 슬펐어요. 그래서 오늘의 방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부 손오천 감도 따라하기. 제가 이 빌드업을 위해서 돈을 빌렸다면 믿어주시겠습니까? 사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오천이 형이 이제 얼마 전에 논란이 하나 생겼죠. 돈을 빌리고 튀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실제로 채무자가 돼보면서 실제로 내가 돈을 빌려보고 그걸 갚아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손오천 감도를 쓰면 내가 어떻게 될까? 이게 오늘의 컨텐츠예요. method 컨텐츠. 그래서 일단은 오천이 형 한번 감도 여러분들 보도록 할게요. 와, 나 이 형 얼굴 보니까 갑자기 눈물 나네. 형, 그곳은 괜찮아요? <laughs> 5천 초대석 안 되냐라고 하시는데 오천이 형 지금 초대했다가는 여기, 지금 여기에 제 머리 하나 들어가죠. 헤드락 바로 걸리는 상황이죠. 상황 납니다. 진짜 안 돼요. 자, 그래서 오천이 형이 감도가 0.485에 400dpi. 어? 이 새끼, 아, 이 형 감도가 되게 낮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천이 형 감도로 한번. 무섭냐? 아, 형 무서운데요? 눈에 살기가 있어 이 형. 아, 이거 2020년 시절이네요 여러분들. 이때는 악마 5000 시절. 지금도 뭐 데빌 5000인데 이때는 레전드 악마 시절이네. 잘못 마주치면 돼지는 거다 진짜로. 데드 형 눈 깔고 있는 거? <laughs> 아, 데드야, 눈칫밥 많이 먹고 살았구나. 아, 눈물 나냐 이 새끼. 아, 이때부터 묵념하고 있네. 학교폭력인데? 자, 일단 400dpi에 485에 0.76. 와, 근데 이 형 나랑 감도 똑같은 거 보소. 야, 이거 뭔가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평행선상에 있는 언럭키 루인인 거 아니야 손오천? 아니 이게 상황이 비슷하잖아. 같이 건보료를 못 내서 통장을 압류당할 뻔한 두 형제의 이야기. 와, 얼마 전에 아스파스랑 그 플로센트 감도편 하고 나니까 와, 감도 너무 무거운데요 여러분들? 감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무거운데? 걔네 감도로 하고 내가 지금 발로란트를 안 한 지 한 3, 4일 지나가지고 오늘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오늘은 이거 성공할 때까지 합니다. 아니 뭐 몇 개가 아 씨발, 신음이 몇 개가 걸려요. 아 씨발, 스쿼트 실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죄송한데 룰렛 좀 그만 쳐돌려 주실래요? 아 진짜 지금 농담 아니라 여기 빠친코 온 것 같아. 내가 지금 10분 내내 드르르륵 드르르륵 공 굴러가는 소리만 듣느라 지금 정신병이 올 것 같아. 아니 여러분들, 오천이 형 인지도 테스트 들어가자마자 바로 게임 던진다고 이픽이 협박하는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하죠? 아니 우리 팀 체임버도 같이 게임 던지자는데? 와, 쉽지 않다. 야, 손오천의 악명은 홍콩 서버에서도 유명하구나. 피해자 아닐까 이러시는데 어허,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피해자라니요. 오천이 형이 홍콩까지 돈을 빌리고 다녔을 리가 없잖아. 이 형 홍콩 가게 생겼는데. 아, 미친. 5K 감도 뭐야? 아, 5K 감도 뭔데? 아, 스카이 잡은 거 뒤지는데? 아, 5K 감도 뭔데 이거? 지금 손오천이하고 형이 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저 오천이 형 도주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아니 뭐 룰렛 백날 돌려봐라 뜨나. 돈 많으면 계속 돌려. 니들 마음대로 해. 오늘 수금 제대로 가보자. 아, 근데 이 형이 중감도는 또 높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냥 일반 감도는 저감도인데 줌은 되게 고감도네요. 이 새끼가. 나 손오천이야 이 새끼야. 아니 손칠천이야. 7천만원 안 빌린 사람처럼 행동을 하네. 나 7천 빌리고 째낀 손오천. 오천이 형 농담인 거 알지 형?
사이! 이제 문 두드리면 바로 문 잠수 탄다. 아야, 오천이 형이 근데 게임은 또 잘하는 편이었어. 그 형이 아시아 서버도 꽤나 등수가 높게까지 올라갔고, 이제 이 형이 좀 광대 같아서 그렇지 게임 하나는 기가 막혔거든. 실력은 괜찮았어. 오, 게이로드. 최악의 헤어져 2024년은, 아, 근데 저한테도 진짜 최악이었어가지고 2024년이 생각보다 일들이 많았어요. 이 국가적으로 보나 제 개인 인생을 보나 2025년에는 정말 무탈했으면 좋겠습니다. No A main smoke. I'm 5K. 나 분명 말했다. No fucking A main smoke. 오케이? I'm 5K from Korea. 야이 씨. 여러분들 저 마이크 잠시만 끌게요. 야이 개 아이고, 마이크가 안 꺼졌네. <laughs> 아, 미안해요. 욕설 들으신 분들께 사죄드립니다. 잠깐만, 오천이 형의 오퍼레이터 감도는 어떤지 내가 오퍼 전문가로서 한번 찍먹해 보도록 할게. 아, 쓰레기 감도다. 아, 이거 여러분들 쓰레기 감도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 형 감도가 제가 뭐 방금 바꿔서 그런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쓰레기 감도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형의 업그레이드 된 감도가 아니라 옛날 감도라서 쓰레기 감도야. 옛날 버전. 오. 아! 1v1 코치! 아! 미션 성공. 남이 4kill을 해도 제가 소리를 칠 수 있는 거잖아요. 손오천식. 그러니까 남이 4K, 4K를 해도 제가 포효를 대신하면 그게 미션 아닌가요? 루인님 왜 불류남? 너네 엄마한테 물어봐. 아, 일단 한 판 더 해볼게요. 아, 좀 아쉬웠다 이 형 감도는. 예, 내가 오천이 형 싫어하는 거 아닌데, 아, 좀 감도가 간들간들하니 좀 아쉽네. 아, 3K인데요. 4K가 나와야 되는데. 5년 된 게임에 논란 많네 하시는데, 이 정도면은 잔잔한 논란밖에 없지 않나? 1kill만 제발! F4Q? F fuck you? 1kill만 1kill만. 오천이 형 힘을 줘! 포요 한 번만 하게. 4K 후 포요! 아, 아, 천이요! 근데 사실 제가 솔직하게 한마디 드리자면, 그 발로란트에 논란이 많다고 하시는데 안 터진 게 99%예요. 이거 구라 같죠? 진심입니다. 언젠간 다 터질 거예요. 안 터지고 있는 게 99%다.
Last 뒤치기거든요. 아. 쌀! 오천이 형 기살려주기 성공. 그래서 오늘의 이제 총평을 보자면은 오천이 형의 감도는 쓰레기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죠. 이거 하나만 인정하시면 돼요. 너도 그들과 다르지 않은 쓰레기라는 거를. 그래서 오천이 형 감도 재밌게 써봤고요. 우리 하늘에 계신 오천이 형 RIP 손오천 I love you bro. 언젠가 우리 만나서 밥 한 끼 해요 오천이 형. Welcome to the Thanos world.